들어갈게요. 자, 날씨 많이 춥죠? 예, 갑자기 이제 날씨 변동상이 왔습니다.
네.
또 나름대로 또 그동안 무더웠던 어떤 부분이 이제 추위에 오니까 또 색다른 어떤 기분도 있고, 그죠? 또 하나의 또 뭐 월동 준비에 대한 걱정거리도 앞서는 사람도 있고, 정치가 이제 혼란하니까 춥기도 더 추운 어떤 분위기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 사주에 이제 오늘 그 안철수 이제 옛날 대통령 후보 이제 사주를 푸는데, 여기에서 이제 뭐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지지도가 하락하면서 이제 안철수 옛날 후보자가 이제 부각되는 거는 옛날 대통령 출마했을 때 어떤 상대의 어떤 공격을 함으로 해서 이제 일어나는 말들이 이제 어떻게 우연찮게 맞아 들어가니까 이제 부각이 됐어요. 풀기 이전에 이제 요즘 그 보니까 구독자가 많이 이렇게 늘어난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제 그 구독자님을 위해서 이제 이벤트는 우리가 이제 서울, 뭐 진짜 안양, 뭐 경기도, 수원, 또 대전, 대구, 경주, 울산, 부산까지 이렇게 전국을 호남 지방을 배제한 어떤 부분에서는 다 돌았습니다. 그게 이제 장장 3개월 동안 이제 구독자님을 위해서 이제 제가 서비스를 최대한 했는데, 좀 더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 사주에 대한 어떤 개념을 심어주고, 또한 이 사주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돈을 벌기 이전에 어떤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했던 부분이었지, 이 직업으로 한다는 그 자체는 좀 배제시켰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제 의사나 교육계나 뭐 이런 부분은 비영리 사업이기 때문에 어떤 이 사주로 이제 영리를 목적으로 한다면 참 굉장히 힘든 어떤 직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이 사주에 대해서 심청 알고, 또한 그 남을 이제 봉사하는 개념으로 한다면은 굉장히 좋고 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제가 좀 더 구독자의 어떤 입장에서 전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뭐예요? 구독자가 필요하고, 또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을목일주라 그랬어요. 그죠? 이 을목일주는 뭐예요? 나무가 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주의 이 자체가 을목이라고 해가 을목, 그 사주의 을목이 아니라는 얘기죠. 뭐냐면은 을목이 기준이 된다는 그런 뜻도 돼요. 그죠? 기준점. 근데 이제 을목이라고 해가지고 을목은 뭐 어떤 그 사람 성격이 목의 성격이다. 이건 아니에요.
네.
모든 게 어디에서 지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그죠? 지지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이 지지를 <clears throat> 나의 어떤 을목 기준으로 해서 지지의 어떤 힘이 곧 나의 사주가 되는데, 여기에서는 보면은 대부분 뭐예요? 목하고 화로 이루어졌죠. 지지가. 그러면 목에서 이제 지지, 목하고는 비겁도 되고 또 뭐예요? 상식도 되죠. 또한 <clears throat> 사람이 굉장히 뭐랄까 조용하고 목에 인정이 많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화의 성격이에요. 자, 화의 성격은, 그럼 화의 성격은 뭔가 불같은 성격이 아니냐? 절대 아니죠. 화는 뭐예요? 예절이죠. 예절을 하다 보면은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오히려 뭐예요? 대인기피증 있을 수 있어요. 대인기피증. 대인기피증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얌전하게 보이는 뿐이에요. 그냥 외적으로 보면 얌전하다. 그 실상은 화기가 급하다, 그죠?
예.
또 인미라는 자체는 우리가 기문관살 몇 개 다 기문관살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약일 때는 신기가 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신강이 됐을 때는 어떻게 돼요? 예지력이 빠르다. 예지력. 또 과학자로 이제 우리가 분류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목이 이렇게 강하면은 자동적으로 목생화를 하니까 또 이 자체가 목생화를 하고 또 화는 뭐를 생한다? 화생토를 하죠. 토는 뭐예요? 목에 재가 된단 말이에요. 재가 돈이 많다. 근데 이제 이 토는 어떤 토예요? 뜨거운 토해가 되어버려요. 그러면 토생금을 못하죠. 그럼 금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나한테 관이 되죠.
네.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떤 우리가 정상적인 관을 갖질 못한다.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도 하다가 말고 국회의원 하다 말고 또 교수, 이게 이제 교수라는 자체는 우리가 누구의 간섭받는 게 싫어하기 때문에 어떤 교수라는 자체는 일정한 어떤 직업이라기보다는 어떤 자유업에 속하는 거예요. 자유업, 자유직종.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운에서 뭔가 자기가 이제 돈이 많으면은 돈이 이제 곧 뭐예요? 재생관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뭔가 높은 자리에 한번 올라가고 싶은데 화생토를 조토가 되니까 관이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53세 때부터 이제 이 신금이라는 자체가 관에 운이 왔어요. 그죠?
네.
그러면 한번 올라가고 싶어 하고, 또 재운이 왔다면은 돈을 한번 벌고 싶고, 또 관이 오면은 어떤 공직이라든가 어떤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되는데, 정상적인 우리가 이제 그냥 일반적인 어떤 사장이라든가 어떤 감투를 설 수 있는 거는 될 수 있지만, 어떤 학관, 국회의원이라든가 안 그러면은 뭐 대통령이라든가 장관이라든가 이런 건 할 수가 없다. 그죠?
네.
너무 막 관이 와도 이 목다 금결이 되고 또 화가 세용이 돼버리니까 이 자체는 힘든다. 그러면 53세에서부터 62세까지는 뭐 우리가 온다, 뭐 관이 출마한다 하더라도 이제는 힘든다 이래. 그럼 63세 때부터는 뭐 유금이 왔으니까 될 거다. 그것도 또 뭐예요? 화다 목다 세용이 돼버리고 금결이 돼버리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73세가 술때 와가지고 인오술에 또 축술 미술 형살이 되니까 한 운이 앞으로 계속 이제 힘든 운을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이 목생화가 목화통명이 되니까 우리가 교수는 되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신앙 상식왕은 교수가 되는데 교수로서의 어떤 자질을 끝내버려야 된다. 그리고 정치에 오히려 뭐예요?
정치에 입문하는 그 자체, 유지한다는 그 자체는 계속 자기의 명예 손상만 올 뿐이지 되지는 않겠다 그런 판단이 되죠. 물론 지금 자꾸 이제 올해 기회가 되니까 일지삼합이 오고 인해 한목이 되니까 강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출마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또 정계 다시 재진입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있지만 내년부터는 좀 뭔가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오히려 올해는 그냥 지나가고 오히려 나중에 이제 자기 그릇이 크다면은 뭐 대학교 총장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우리가 교육계는 하나의 정상적인 직업이라기보다는 자유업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자유업은 또 뭐 있어요? 변호사도 자유업이 되죠. 그죠?
네.
우리가 이제 변호사를 하면 막 공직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또 의사도 자유업이 되는 거야. 예. 그러면 그렇게 참고하고, 한 번 더 부탁드리는 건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